다시 되짚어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한조바디입니다. 오늘은 다시 되짚어보는 케이블 프레스 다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케이블 프레스 다운, 말 그대로 케이블로 이용한 프레스, 눌러서 다운, 밑으로 내리는 동작인데, 자, 삼두근의 일단은 위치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삼두근은 보시는 바와 같이 외측두, 장두, 내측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근육의 기능이 뭐냐? 이 기능은 팔꿈치를 펴는 동작, 그리고 뒤에 붙어있는 장두는 팔을 뒤로 보내는 동작까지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위치가 어떻게 생겼냐? 일단 장두 같은 경우는 이 견갑골의 관절 하결절이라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날개뼈 쪽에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측두는 상완골의 측후면, 그리고 내측두는 후면 쪽에 붙어 있어가지고 셋 다 끝나는 지점은 이 팔꿈치 주두 돌기 쪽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기능에 이 기능과 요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스트레칭을 할 때는 이 기능, 이 기능으로 팔이 접히고 들리는 동작까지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등장성 운동을 적용을 해서 뭐 다양한 운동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삼두근의 전체적인 운동이고요. 삼두근의 장두까지 절정 수축을 시킬 수 있는 운동입니다. 자, 우리 오버헤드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삼두근의 장두까지 최대 신장, 스트레칭을 시켜주는 운동이고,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이 프레스 다운과 오버헤드 익스텐션의 약간 중간 정도라고 보면 되고, 그리고 얘는 끝까지 절정 수축에 포커스를 둘 수 있는 운동이에요. 자, 일단 이 운동은 정말 간단하고 쉬운 동작이지만 여러분들께서 많이 간과를 하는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삼두근, 장두는 견갑골 바깥쪽에 붙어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견갑골의 고정이 상당히 중요한 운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자세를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스트레이트 바를 이용하셔도 되고 뭐 다양한 바들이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가슴을 내밀어주고 견갑골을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견갑골이 앞으로 말리지 않게끔 잡아줘야만 목 쪽에도 스트레스가 안 갑니다. 그 상태에서 그립을 일정하게 잡아주고, 자, 지금 이 케이블 줄을 보면 이 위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이 올라가게 된다면 삼두근에 대한 텐션이 많이 끊어지게 돼요. 만약에 내가 장두를 좀 늘리고 싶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올릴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이 케이블 프레스 다운을 할 때는 저는 조금 불필요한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쭉 몸쪽으로 쭉 당겨주는 겁니다. 하나, 둘, 가슴을 내밀고 견갑골을 고정시킨다. 셋, 넷, 마지막으로 삼두를 끝까지 절정 수축을 시키면서 최대한 긴장을 유지한다. 여기서는 당연히 지속적인 긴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과 그 다음에 오버헤드 익스텐션과 다르게 쥐어짜는 거에서 포커스를 맞출 수 있는 운동입니다. 넷, 다섯. 자, 자세 정말 쉽죠? 가슴 내밀고 날개뼈, 즉 견갑골을 고정시켜서 끝까지 쥐어짠다. 그러면 이 동작에 있어서 정말 심플한 동작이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견갑골이 말리지 않게라 그랬어요. 견갑골이 말리게 된다면 우리가 수축을 하면서 삼두근의 시작점이 움직이게 되면서 특히나 이 단일 관절 운동에서 고립의 그 특성이 사라지게 됩니다. 물론 삼두는 힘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주변 근육의 참여로 인해서 삼두근에 대한 효율적인 수축을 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옆모습을 보자면 어깨가 돌아가게 되면 다 짜기도 전에 다리에 닿아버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절정 수축에 대한 부분이 조금 효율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어깨가 밀면서 고정이 되지 않는 경우, 그리고 처음 포지션에서 약간 말린 포지션으로 잡게 된다면 당연히 동일하게 목에도 부담이 갈 수가 있고 또한 삼두에 집중적인 자극을 주기가 어렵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정말 쉬운 운동인데 우리가 이 운동에 있어서 무게를 욕심을 내다 보니까 무게는 올리고 싶고 근데 이거를 유지해야 되니까 그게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밀면서 계속 고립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될 게 최대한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게끔 하는 거. 제가 몇 번이나 강조했지만 그 점만 꼭 지켜주신다면 효율적인 삼두근 운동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케이블 프레스 다운은 정말 쉬운 운동이지만 여러분들이 처음 운동을 하다 보면 대흉근 그리고 대퇴사두근 큰 근육에 비해서 아무래도 삼두에 대한 힘이 좀 약할 거예요. 그래서 이 운동 자체가 초반에 빨리 지치고 금방 끝낼 수는 있겠지만 천천히 점진적으로 무게를 늘려나가면서 최대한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운동을 한다면 정말 우리가 팔 사이즈를 키우는데 효율적인 운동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 그렇다고 이 운동만 편식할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운동을 하시면서 조금 더 재밌게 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동작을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